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화요일장 우리 삼성중공업 끝까지 버텨내는데요. 자, 이렇게 이만 사천삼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가 좀 나와주면서 직전에 정배열이 나왔던 이 부분 쉽사리 밀어내진 않고 있거든요. 어, 사실 주구장창 빠졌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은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지 적어도 매도할 자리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십이월을 좀 맞이하고 있는 만큼 이 첫걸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저는 이번 달이 우리 삼성중공업 그리고 우리의 종목들의 좀 계좌가 달라질 수 있는 변곡점이라고 봐요. 자, 그만큼 우리가 지금은 넉넉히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고요. 어, 지금 스물스물 시장 외적으로 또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또 걱정을 하고 계실 부분 같은데요. 어, 지금 현 시점, 현 시점 기준으로 이 세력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들이 뭘까요? 금리 인하 아니면 뭐 인공지능 버블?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가장 우려하고 있거든요. 또 스물스물 수면 위로 올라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이번 달 십이월 나올 것 같으세요? 자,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어, 설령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시장은 곧장 상승을 해왔었다라는 것이죠. 어, 지금의 코스피, 코스닥을 보면 다른 건 몰라도 우리 국장만큼은 저는 과연 큰 타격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우리는 이럴 때 매수를 해야지 도대체 언제 매수를 하겠습니까? 우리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빠질 곳은 없다라고 봐요. 분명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내년에, 어, 트럼프 중간선거 있죠? 경제 부양해야 됩니다. 시진핑도 집권 말기로 가면서 현재 지지율이 그닥 좋진 않기 때문에 뭔가의 결실이 필요한 상황. 자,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공포를 느끼고 있다. 당연히 매수해야죠. 자, 그렇다면 삼성중공업 제가 봤을 때는 현재의 추세를 보았을 때 남은 한 주 역시 이 변동성은 불가피할 거거든요. 자, 이제 디 마이너스 이, 우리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자, 우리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자, 우리 삼성중공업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어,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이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일일 어제 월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열 시 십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십이월 이일 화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에스바이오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그 중에서도 또 바이오, 최근 들어 수급이 부쩍이나 좀 쏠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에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제 기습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주력 상품인 요 이씨엠 바이오잉크에 대한 공시가 하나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공략해야 될 부분이 바로 요거였었거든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정배열 구간이 만들어졌는데 슈팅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지금 어제자로 모든 이평선 위에서 마감이 됐었죠. 심지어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분명 이때, 이때랑은 흐름이 다르다라는 거죠. 저점이 낮아졌었기 때문에 고점도 당연히 높이지 못했었고요. 자, 근데 이때를 보시면은 반등이 나오고 바닥을 찍는 과정에서 이 저점을 내리지 않았었다라는 겁니다. 즉 추세가 바뀌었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면 정배열과 동시에 추세에 따라 계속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어제 이 봉, 요 구간은 직전에 슈팅이 나왔었던 매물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최근 이 에스바이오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최근에 가져갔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싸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에스바이오 오늘 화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그마치 십이 점 공육 퍼센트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정확히 한 시간 뒤에는 또 십이 점 사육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오늘 상한가 근접했었고요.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겁니다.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삼성중공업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역배열인 상태로 단기 평선은 모두 이탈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어, 최근에 계속해서 이 오일선에 대한 저항을 보고 있지만 그렇다고 쏟아내고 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분명 버텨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듯이 우리는 새로운 챕터가 열렸던 이 봉의 종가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구간이죠. 여기를 몸통으로 이탈시키기 전까지는 우리한테는 저는 매수 구간이라고 봐요. 심지어 이렇게 중심선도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베팅 구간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 기세를 이어 장세까지 회복이 되잖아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우리 삼성중공업이라는 걸 여러분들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자, 이렇게 상승이 동반되면서 유입됐던 거래량이 과연 이러했던 순간에 과연 정말로 빠져나간 게 맞는 건지, 이탈이 된 게 맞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하락을 했었는데요. 오 일간 지속됐던 상승을 어제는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었습니다. 아, 분명 버텨주는 것 같았지만 어, 리스크는 분명 존재합니다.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겠죠. 현재 일본은 금리가 굉장히 좀 낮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싸게 불린 돈으로 다른 나라 주식을 사는 게 결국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이 부분은 우리가 계속 주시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고 뭐 지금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시장이 아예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지금의 코스피, 코스닥을 한번 보세요. 분명 충격의 여파는 있겠지만 빠질 때 잡아야 되는 건 분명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 진짜 뭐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 국장의 기조는 어, 절대 좀 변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화요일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제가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어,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뭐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여러분들 우리 장도 순식간에 좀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요. 자, 그런데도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한 번 더 발생을 했는데요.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또 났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폭풍이 났던 이유에는 역시나 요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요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좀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어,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어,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어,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어, 손실이 좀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 경제를 뭐 현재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어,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어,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어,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어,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좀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어, 좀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런 물건들을, 어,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봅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어, 더불어서, 어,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어, 중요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과도 같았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지금 또 인공지능 버블이니 뭐 엔케이디 트레이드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결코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어, 저는 오늘의 이 봉이 좀 답을 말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우리 국장은 달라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우리는 우리의 전략대로 버티다 보면 당장 한 달 뒤 또는 두 달 뒤 분명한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많이 좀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어지러우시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현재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아시겠죠? 이 부분 좀 인지해 주시면서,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석주였습니다.